안녕하세요. 마귀할멈이벤트 파티플래너 임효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 급 실기시험에 나오는 핑크펜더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핑크펜더에 필요한 요술풍선은 핑크색 세 개, 화이트 세 개에서 총 여섯 개의 요술풍선이 필요로 하겠습니다. 먼저 핑크색 풍선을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두시고 끝까지 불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불어주시고요. 코를 먼저 만들 건데요. 코는 약 삼 센티미터 정도의 방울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다음은 이 센티미터 방울을 하나, 다시 삼 센티미터 방울 하나 만들어서 처음과 끝을 이렇게 묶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입이 되는 부분을 약 칠 센티미터 정도 방울을 만들어서 접어꼬기를 하나 해주시고요. 다음은 얼굴이 되는 부분을 약 오 센티미터 정도의 방울 하나, 이 센티미터 크기의 방울 하나, 다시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방울 하나, 이 센티미터 방울 하나, 그리고 마지막 오 센티미터 크기 방울 하나 더 마지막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처음 방울과 끝 방울을 서로 당겨서 잠궈줄 거예요. 빈틈이 생기지 않도록 끝까지 잡아당겨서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잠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요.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 코가 되는 부분, 이 앞부분을 꼬집어 꼬기를 하겠습니다. 살짝 당겨서 이렇게 꼬집어 꼬아주시고요. 여기 귀, 귀 부분도 꼬집어 꼬기 두 개를 당겨서 이렇게 돌려주세요. 반대편도 꼬집어 꼬기 하면 핑크펜더의 귀와 코를 꼬집어 꼬기해서 얼굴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뒤에 목 부분을 약 오 센티미터 정도 방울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이 센티미터의 방울을 만들어 꼬집어 꼬기로 마무리를 시켜주세요.
그리고 약 몸통이 되는 부분을 약 십오 센티미터 방울 하나, 그리고 이 센티미터의 방울 하나 만들어서 꼬집어 꼬기 한 번 더 해주시고요. 꼬집어 꼬기 한번 해주시고, 여기 크기에 맞게, 크기에 맞게 한 번 더 맞추셔서 이렇게 마지막 마무리로 돌려주세요. 네, 틀렸으면 한 상태에서 다시 꼬집어 꼬기 해주시면 됩니다. 남은 풍선은 터뜨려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얼굴 부분과 목, 목과 몸통이 완성이 되었고요. 다음은 눈 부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 부분은 조금만 보시면 돼요. 약 십오 센티미터 정도만 불어주시고요. 약 오 센티미터 정도의 방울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하나 만들어 주시고 하나 더 방울을 만드셔서 두 개를 서로 잠궈주세요. 잠궈주시고 필요 없는 이 부분을 잘라서 바람을 빼고 한번 매듭과 매듭을 묶어주시고요. 해주시고 묶은 이 상태에서 그대로 아까 만든 핑크펜더의 코 윗부분에, 윗부분으로 쭉 당겨서 틈이 생기지 않게 손을 최대한 당기셔서 고정을 시켜주세요. 앞뒤로 좀 돌려주시고요. 이렇게 하면 눈과 눈이 얼굴 이렇게 사이에 이렇게 되는데요. 이 위쪽을 안쪽으로 밀어 넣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살짝 이렇게 당기셔서, 당기시면서 눈 부분을 뒤쪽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주세요. 밀어 넣어주시면 핑크펜더의 눈이 이렇게 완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핑크펜더의 눈이 완성이 되었으면 몸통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몸통은 약 삼십 센티미터, 아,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불어주시고요. 이것을 뒷부분, 목의 윗부분 꼬집어보기 한 부분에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시고요. 그리고 몸통의 사이즈만큼 방울을 하나 만들어주세요. 방울을 만들어서 몸통과 몸통 사이에 밀어넣기, 밀어넣기 해주시고 남는 필요 없는 부분은 잘라주겠습니다. 잘라주시고요. 이제 팔과 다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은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두고 끝까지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팔은 약 이 센티미터 크기의 방울을 세 개를 만들어서 처음과 끝의 방울을 잠궈 주시고요. 이 센티미터의 방울을 만들어 또 하나 만들어서 꼬집어 꼬기로 마무리해 주시고요. 팔의 길이를 약 십오 센티미터가량 사이즈를 정하시고 다시 이쪽에도 방울 두 개를 만들어 세 개, 세 개를, 세 개의 방울을 만들어서 처음과 끝을 잠궈주시고 이 센티미터의 방울을 하나 더 만들어 마지막 꼬집어 꼬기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필요없는 부분은 잘라주시고요. 반이 되는, 반이 되는 부분을 이렇게 잡으셔서 이렇게 돌려주셔서요. 자, 만들어 놓은 핑크펜더의 윗부분, 꼬집어 꼬기 한 부분에 이렇게 밀어넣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밀어넣기를 해주시고 일단 팔이 완성이 되었고요. 다음은 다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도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두고 끝까지 풀어주세요. 다리는 약 오 센티미터 정도의 방울을 하나, 또 하나 두 개를 만들어서 서로 묶어주시고요. 이 센티미터의 방울을 하나 더 만들어 꼬집어 꼬기로 마무리 해주세요.
다음은 팔보다 조금 더 길게, 사이즈를 길게 약 이십오 센티미터 크기의 방울을 두 개를 만들어 다리 사이즈를 재시고요. 다시 이쪽 편에도 약 오 센티미터 방울을 두 개를 만들어서 접어꼬기 잠궈주시고요. 약 이 센티미터 방울을 만들어 꼬집어꼬기로 마무리해 주시고, 이제 여기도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서 고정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이 되는 부분을 잡으시고 이렇게 돌려주셔서요. 아까 밑에 부분에 꼬집어꼬기 한 부분으로 밀어넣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서 앞쪽으로 이렇게 밀어넣겨 주시고 이렇게 밀어넣겨 주시면 다리까지 완성이 되었고요. 핑크펜더의 꼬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꼬리는 끝까지 풍선을 화이트 풍선 끝까지 눌러주시고요. 동그랗게 될 수 있도록 조금 조금씩 매만져 주세요. 네. 모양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충분히 만져주신 다음 매듭 부분을 꼬집어꼬기 한 부분에 이렇게 감아주시면 돼요. 고정이 될 수 있도록 돌려주시면 핑크펜더의 꼬리까지 완성이 되었습니다. 다리, 팔은 조금 더 입체감 있게 이렇게 눌려주시고요. 이렇게 팔도 이렇게 그러면은 뭐 밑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여 이쁜 핑크펜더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상 마귀할멈이벤트였습니다.